6월 대만 수출 15.2%, 기술제품 호조, 대중은 감소. 서울 뉴시스 이재준 기자. 대만 6월 수출액은 전년 동월 대비 15.2% 늘어난 422억 달러를 기록했다고 중앙통신 등이 9일 보도했다. 매체는 대만 재정부가 전날 발표한 6월 무역 통계를 인용해 이같이 전하며 대중 수출이 감소했지만 기술 제품에 대한 수요는 호조를 보였다고 지적했다. 사상 두 번째 수준이다. 수출액은 24개월 연속 전년 같은 달보다 증가했다. 신장률은 5월 12.5%, 시장 예상 중앙치 13.55%를 상회했다. 재정부는 6월에 공급망 문제가 완화하면서 반도체를 중심으로 기술 관련 제품의 수요가 늘어났다고 설명했다. 중국 수출은 154억 3천 달러로 작년 동월에 비해 4.5% 줄었다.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한 혼란이 중국 경제에 영향을 미쳤다. 반면 미국 수출은 27.9% 늘어나 5월보다 증가율이 확대했다. 품목별로는 전자부품 수출이 19% 증대한 172억 7천만 달러로 사상 두 번째로 많았다. 반도체 수출도 21.2% 급증했다. 6월 수입은 작년 동월보다 19.2% 증가한 375억 6천만 달러로 역대 세 번째 규모다. 다만 신장률은 5월 26.7%, 시장 예상 중앙치 24%를 밑돌았다. 재정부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여파와 인플레 압력으로 불확실성이 이어지는 속에서 반도체의 왕성한 수요로 향후 구미의 연말연시 관련 수요가 확대할 것으로 전망했다. 이메일 주소.